방탄소년단 멤버이자 멤버 중 가장 먼저 군입대를 한 진이 근무하는 부대에 한 간호장교가 무단으로 방문하여 스토킹 논란이 일어났습니다. 1992년 12월 4일생인 BTS 진은 그룹의 맏형으로 지난해인 2022년 12월 멤버 중 유일하게 군입대를 했는데요. 2023년 1월 간호장교인 20대 여성이 근무지를 이탈하여 BTS 진이 근무 중인 5사단 신병교육대를 무단으로 방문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 여성은 무단 방문에 이어 의무실에서 진에게 유행성 출혈열 예방접종을 시행했다는 의혹도 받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군 조사 결과에 따르면 여성이 타 부대를 무단으로 방문한 것은 확인했지만 예방접종을 했는지는 확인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방탄소년단 진은 그날 예방접종을 받은 것은 맞지만 누구에게 접종을 받았는지는 기억하지 못하고 있고 간호장교인 여성은 접종을 부인하고 있는 상태이며 BTS 팬들은 스토킹이라며 강력한 처벌을 요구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사실 BTS 인기가 세계적인 만큼 이런 일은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지난해 3월에는 코레일의 한 직원이 승차권 예약 발매 기준정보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방탄소년단 멤버인 RM의 승차권 정보, 주소, 휴대전화번호 등 개인정보를 18차례나 열람하고 실제로 예약 내역을 확인해 실물을 보고 오는 등 이번 일과 비슷한 일이 발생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럼 네티즌 반응을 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